안녕하세요, 신바람입니다. 오늘은 민어 졸업식을 하러 나왔습니다. 거의 끝나갈 무렵에 시작해서 어 이제 지금 추석 전후로 해가지고 진짜로 끝날 것 같아가지고 부랴부랴 추석 제수 음식도 장만할 겸 졸업식을 하러 나왔습니다. 어, 지난번에 처음에 올 때 같이 나오셨던 와룡봉추 형님하고 같이 나왔는데 오늘 실제로 와보니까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뭐 정처 없이 계속 떠내려가는 상황이에요. 그래도 뭐 마음을 비우고 낚시를 즐겁게 한번 해보겠습니다. 화이팅 하겠습니다. 민어 낚시 같은 경우는 지난번에 해보니까 초리가 어, 팁 부분이 너무 빳빳하면은 이 민어가 입질을 하다가, 그러니까 이게 이물감이 느껴지면 입질을 하다가 그냥 그만하는 어, 그런 것 같아서 일단 조금 초리가 연질인 미디움 라이트대로 오늘 좀 가지고 왔고, 자, 오른쪽에 가져가나요? 툭 툭 툭. 그렇지. 민어다, 민어다. 옳지. 민어 입질입니다. 어? 딸려오는 게 민어가 아닌 것 같아. 장대인가 또? 아이고, 대물장대다. 아, 장대 싫은데. 장대가 또 맛은 좋아가지고. 로드 수장시킬 뻔했다. 장대 한 마리하고 로드하고 바꿀 뻔했어. 아, 뭐야 이거. 또 장대야? 중 사이즈 장대가 올라오는 것 같아요. 그렇지. 아우 씨, 대짠데? 안 된다. 칼 빠졌어. 아, 이런 진짜. 아까도 빠질 것 같더라고. <laughs> 뭐야, 뭐가 하나 더 왔는데? 또 장대야? 농어야, 농어. <laughs> 아니야, 삼치야? 야, 참나, 기가 막히네. 바늘털이 한다? 둘 다 들어와. 장대와 삼치의 만남입니다. 삼치 사이즈 그냥 괜찮은데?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둘 다 손을 못 대는 고기들. 이빨이 날카로워가지고 삼치는 조심해야 돼. 바로 그냥 알박에 넣어버리겠어. 아유, 손님 고기들 때문에 정신이 하나도 없네. 느낌이 장대라도 오늘 많이 잡아야 <laughs> 빈손으로 안 갈 것 같아. <laughs> 파도가 너무 높아서 안 나오는데도 움직이지도 못하고. 예, 이제 좀 괜찮아졌네요. 좀 잡으셨어요?
한 마리, 한 마리.
아, 그래도 먹을 만한 거 잡았네. 아유, 장대, 씨. 어우, 드랙 차는 장대야. <laughs> 삼치인가? 어우, 무거운데? 어우, 힘은 그냥 잘 쓰네. 터는 게 남다른데? 농어? 삼치 아니면 농어 같아.
지랄하고 자빠졌네.
다 왔다. 얼굴 보자. 밑으로 들어가는 게 뭔가 수상찮다. 민어다? 이야, 민어인데 민어인 줄도 모르고. 뭐 먹었노 너? 망둥어 먹었네. 야, 형님들 드디어 한 마리 했습니다. 아따, 요거 한 마리 하기 이래 힘드나. 지금 이쪽 거 채비하는 동안 자동빵으로 물려가지고 정말 진심 민어일 거라고는 생각을 좀 못했어요. <laughs> 어쨌든 민어 얼굴 봤습니다, 형님들. 아, 형님들 오늘 민어낚시 이천이십 년 졸업식 하러 왔는데 생각처럼 또 많이 안 잡혔어요. 뭐 올 때마다 많이 잡히면 뭐 저라고 무슨 재주가 있습니까?
<laughs> 어쨌든 오늘 졸업식 왔는데 요렇게 민어 한 마리 먹을 만한 사이즈 요렇게 어, 얼굴 보고 갑니다. 아, 아주 즐거운 낚시였고 장대를 많이 잡았어요. 저희 장모님이 장대 좋아하시거든요. <laughs> 형님들한테 막 큰 거 막 여러 마리 뭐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좀 못, 못 보여드려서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아주 즐거운 낚시였습니다, 형님들. 뭐 많이 잡아야 즐겁습니까? 낚시 자체가 즐거우면 그걸로 된 거 아니겠습니까, 형님들? 뭐 어쨌든 오늘 얼굴 본 걸로 정말 만족하고 뭐 아쉬운 마음이야 왜 없겠습니까? 어, 그 아쉬움이 있어야 또 다음에 또 보고 싶어 가지고 오는 거 아니겠습니까? 자, 형님들 오늘 끝까지 지켜봐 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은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신바람이었습니다.